자, 여러분 잘 지냈어요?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이 병원에 가게 되면은 비타민 D가 건강에 좋으니 주사를 맞으라고 해서 정말 도움이 되는 건지 궁금한 분이 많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비타민 D가 우리 건강에 주는 효과에 대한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최근 이제 방송에서나 동네 병원에서 비타민 D에 대해 많이 들어보셨죠? 실제로 이제 비타민 D 주사를 맞거나 영양제를 구매해 드시는 분도 있습니다. 코로나19 변이가 계속 발생하고 이제는 실외 마스크 의무도 없어지는 등 개인의 건강과 면역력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비타민 D가 더욱 주목받고 있는데요. 여기에 체내의 칼슘 흡수를 돕고 면역체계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D가 결핍됐을 경우 다양한 전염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연구도 있어서 사람들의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비타민 D가 정말 면역력에 도움이 될까요?
그렇죠. 모든 영양소는 이제 결핍이 있으면 건강에 영향을 주는데요. 특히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D는 뼈의 건강, 세포의 대사라든가 면역 기능 유지와 염증 조절 등 인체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물질인데요. 비타민 D는 신체 내의 다양한 면역 반응을 비롯해서 선후천 면역체계 활동에 많은 영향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따라서 비타민 D가 부족하면요, 면역체계와 이상염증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최근 국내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체내 비타민 D가 부족할 경우 요즘 면역과 관련해 가장 잘 알 수 있는 것 바로 코로나19 감염에 취약해지고 감염이 되었을 때 중증으로 악화할 위험이 커질 수 있음이 확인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비타민 D는 많이 먹고 수치가 높을수록 좋은 건가요?
예, 항상 말씀드리지만은요, 부족한 것도 문제, 넘치는 것도 문제입니다. 건강한 성인을 기준으로 적정한 혈중 비타민 D 농도는요, 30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이상 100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 미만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체내 비타민 D 적정 농도를 유지하지 못해서 비타민 D의 결핍으로 인한 고통을 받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난 추세인데요. 실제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보건의료 빅데이터 통계에 따르면 국내 비타민 D 결핍 환자는 2017년 86,285명에서 2021년 24만 7,077명으로 2017년 대비 비타민 D 결핍 환자는 186.3% 증가했습니다. 연평균 30.1% 증가한 수치인데요. 평소보다 이런 사람들이 쉽게 피로해지고 몸에 힘이 없고 감기가 잘 걸리면요, 비타민 D의 결핍을 의심하고 비타민 D 영양제를 드신 다음에 설사 증세가 있다면요, 과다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타민 D는요, 비타민 D2와 비타민 D3의 두 가지 형태로 존재하며 보충하는 방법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비타민 D2는요, 버섯과 같은 식물성 식품을 통해서 보충할 수 있고요. 비타민 D3는 달걀이라든가 치즈 등 동물성 식품을 섭취하거나 외부 활동을 하면서 햇빛을 통해서 흡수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D는요, 땀이나 소변으로 쉽게 배출되지 않기 때문에 적당량만 보충해야 하는데요. 체내 비타민 D 농도가 너무 높으면 그대로 몸속에 쌓여서 식욕부진과 설사 등의 증상을 나타내고 건강에 나쁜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일상생활에서 비타민 D를 잘 보충할 수 있는 선루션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선루션은요, 햇빛을 쐬며 산책하면서 표고버섯차를 마시는 것입니다. 제가 앞서 비타민 D에는 비타민 D2와 D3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제 날씨가 점점 더 더워지면요, 무리가 될 수 있지만 아직 기온이 심하게 높지 않을 때 15분에서 30분 정도 햇볕을 쐬며 걸으면서 집에서 준비해 나간 표고버섯차를 마시면요, 비타민 D2와 D3를 보충할 수 있습니다. 표고버섯은 식물 중에서도 대표적으로 비타민 D의 함량이 높은 식품인데요. 약리학적으로 표고버섯에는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축적을 억제하는 에리다데닌이 함유되어 있어서 고혈압 예방에도 좋고요. 동의보감에서는 표고를 마고라고 했는데, 마고는요, 성질이 편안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 또한 정신은 이거는요, 기쁘게 하고 음식을 잘 먹게 하며 구토와 설사를 멎게 한다고 나와 있고요. 이것은 또 아주 향기롭고 맛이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소화기의 기능을 호전시키는 내용을 중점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고버섯차는요, 잘 말린 표고버섯을 뜨거운 물에 잘 우려낸 후 질 좋은 소금을 살짝 넣어서 우려낸 물을 마시고 표고버섯도 버리지 않고 먹으면 좋은데요. 우려나온 표고버섯의 좋은 성분은 물론 외부 활동을 하면서 땀으로 배출된 수분과 나트륨 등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산책을 하면서 드시면요, 비타민 D2와 비타민 D3를 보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실요, 이렇게 하는 것이 주사 한 방으로 한 번에 보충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데 그러지 마시고요. 이런 본인이 정성을 가지고 하면 얼마든지 보충할 수 있고, 또 건강은요 쉽게 얻는 것이 아닙니다. 본인이 정성을 다해서 건강 챙기는 습관을 들여보시고 그래도 안 될 때 영양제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선루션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결국 사람도 강압성이 필요하다입니다. 오늘의 선루션에서 알려드리는 정확한 건강정보로 건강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사실 건강은 우리의 전부입니다. 정확한 건강정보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꼭 만납시다.